자, 오늘 그 뭡니까? 방장이 어제 또 빨리 방송을 좀 했죠. 왜? Why? 결국 이 밀워키하고 마이애미라는 좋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요게 분명히 난 배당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 사람들이 쿰보가 나올지 안 나올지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몰렸대. 그제? 근데 방장은 어제 전세계 최초로 5시에 방송을 하면서 뭐라고 했다? 쿰보 내가 볼 땐 거의 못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 그죠? 그리고 뭐 경기 시간이 흐르면 흐르면 줄을수록 마지막에 쿰보 결장이 발표내면 해외 배당이 한 1.45까지 떨어질 것 같다. 진짜 딱 경기 직전에 보신 분 아시겠지만 해외 배당이 1.45까지 떨어졌었죠. 정확하다, 정확해. 그만큼 이 방장이 베팅판에 오래 있으면서 짬을 똥으로 먹지는 않았다. 그죠? 결국 한 방은 있다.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 짝지를 오늘 뭘로 갔다? 이 마이애미가 배당이 좋았잖아요 여러분들. 별 10개라는 거는 방장이 솔직히 방송 부러지면 방송 한 며칠 쉴 거 각오하고 하는 거야. 각오하고. 그죠? 아니야 여러분들. 별 10개라는 의미는 진짜 며칠 쉴 각오하고 가는 거야. 그래서 다행히도 이 다저스가 역전승이 놓으면서 천만 다행이고요. 조금 아쉬운 게 미네가 새벽 경기가 워낙 편안하게 흘러갔는데 클불 경기가 이 탐켄치 이 인간도 공 좋았죠 여러분들. 진짜 공 좋았는데 뭐야, 쓸데없이 3안타 맞았는데 그 3안타 중에서 3런 맞아가지고 거기서부터 게임이 이상하게 꼬였어. 근데 또다시 이제 클불이 이기면서 결국은 불펜들이 올라서 막아주면 되는데 불펜이 무너지는 바람에 너무 아쉬웠다. 마지막도 어서오시고요. 결국 이 피츠도 깔끔하게 역전승이 놓으면서 잘 잡았는데 이 레이커스가 3쿼터에 신나게 놀면서 요것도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니까 클불이 좀 아쉽다. 자, 그래서 오늘 5경기하고 또 내일 또 메이저리그하고 느바하고 또 집중해서 가봅시다. 아시겠죠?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야, 방장이 이 유튜브에 뭡니까? 봐봐봐 여러분들. 요게 보면 가입 버튼이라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가입하시게 되면 이 월 6만원 이게 서로 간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아니 뭐야 이 싸요 싸.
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고요. 그리고
월 6만원 가입. 그러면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계속 조합이 똑같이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미션 참가자분들은 한 6번 할 거를 그냥 받는 거야. 근데 이제 방장이 이제 첫날에 이제 오픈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가입률이 적어서 반성하고 있다. <laughs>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 <laughs> 여러분들, 방장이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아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제 다른 곳에서 활동할 때 월 이제 6만 원이 아니고 이것보다 몇십 배가, 아니 몇십 배는 아니고 한 몇 배나 더 큰 금액을 받고도 활동을 했지만 그때는 인원이 훨씬 더 많이 관리를 했단 말이야. 여러분들 깜짝 놀랄 정도로. 근데도 생각보다 6만원이 너무 싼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좀 여러분들에게 부담스러웠는지 아니면 야 이 인간아 너는 맞추지도 못하는데 너에게 무슨 6만원을 투자하냐 요건가. 아무튼 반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그렇게 뭐 큰 부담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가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실버는 이제 조합이 안 나가고 이제 VIP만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앞으로 아프리카보다는 유튜브에 집중할 계획입니까? 아니요. 같이 움직이지, 같이 움직이지. 같이 움직이지. 같이 움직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방장이 그 뭡니까? 이제 전업한 지가 이제 전업 베터가 된 지가 거의 이제 뭐 9년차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 이제 애널리스트, 쉽게 말해서 아프리카 방송 이전에 이미 방장은 이제 조합과 금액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하는 일을 한 지도 이제 6년 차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월 금액 6만 원이란 거는 개인적으로 엄청 싸게 한 건데 생각보다 좀 안 들어와서 조금 그렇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이제 방장의 이제 좀 뭐랄까 좀 더 반성하는 의미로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떠들어보자. 첫 번째 경기 주니치하고 요미우리. 르블롱롱 어서오고. 주니치하고 요미우리, 이 경기를 내가 왜 가지고 왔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을 때 포커스는 이거야. 이 경기의 포인트. 어라? 다쿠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카노카노 오카노가 나오는데 요거 그래 당연히 여러분들 요미우리 승이 매치업이 유리한 상황이긴 맞죠. 어제 같은 경우는 5.5도 언더가 나와가지고 우리가 잘 뽑아 먹었는데 유튜브 6만원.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이제 뭐냐면 내가 볼 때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언오버에 좀 핵심을 많이 둘 것 같아. 언오버에 기준점이 이게 승패보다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심리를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라? 이게 왜 기준점이 뭡니까? 6.5야 이것도 왜? 그러면 뭐야? 타쿠치가 최근에 공이 좋다 하더라도 주니치 상대를 안 좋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방장이 타쿠치만 나왔다면 반대로 갔던 것도 있고, 그런 거 했을 때 야 이 인간아 그럼 오버 가면 되지 않나 싶은데 내가 이 경기는 결국 패스할 건데 왜 가져왔냐면 이 친구가 신인이죠. 누구? 이 주니치의 이 친구 오카노. 근데 이 오카노가 이제 2군에서 지금 기록지를 최근에 등판했던 기록지를 봤을 때 지금 092가 너무 좋다. 거의 피안타도 안 맞고 있고 그 다음에 볼넷도 안 주고 있고, 물론 이제 2군 기록이라서 무시할 수는 없는데 언제든지 이제 일본 야구는 잘 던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경기가 굳이 오늘 이 경기를 건드릴 필요가 없는 게임이야. Why? 다른 경기들이 좋은 경기들이 더 많아요 오늘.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해서 6.5 또 물지 말라고. 이 경기가 어디로 흘러갈지 전혀 예상이 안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친절하다. 그냥 패스하면 될 것 가지고 이렇게 친절해. 여러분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방장 월 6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패스 패스 <laughs> 패스 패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경기 요건 가야지. 요건 가야지. 자, 세이부하고 오릭스. 어제 모토모토 야마모토 상이 나와가지고 결국 뭐였습니까? 이 오릭스의 안빠따 터지지가 않네요. 그죠? 그리고 간만에 또 타카하시가 또 호투했던 것도 사실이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경기를 봤을 때 세이부는 누가 나오냐면 여러분들 우츠미가 나와요. 우츠미. 결국 우츠미라는 친구는 뭡니까? 어떻게 보면 짬이 아주 오래된 자원. 아주 오래된 자원. 그래서 작년, 그 다음 재작년 결국은 뭐였습니까? 이 부상 때문에 힘든 시즌도 분명하게 있었지만 올 시즌 그 복귀해가지고 한 경기 몇 경기 잘 던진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상대 투수가 누구냐면 타지마라는 거야. 최근에 타지마를 등판했던 거 봤을 때 볼넷이 좀 많이 놓으면서 그 다음에 뭡니까? 실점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결국 나는 개인적으로 이 타지마에 대한 공구위가 너무 좋다는 거야. 한번 우르르 이렇게 무너지는 골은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올 시즌 내내 피칭 내용을 봤을 때 그렇게 나온 적도 없었고 결국 나는 선발 싸움에서 확실히 타지마가 높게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 오릭스의 안빠따가 문제긴 한데 이 우츠미 상대로는 최소한 어느 정도 득점은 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불펜도 내가 어제 오릭스 경기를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했듯이 오릭스의 불펜도 여러분들 어제 필승조 라인들을 다 아껴버렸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뭐가 좋아 보인다. 그냥 뭘로 가자. 오릭스 승에 그 다음에 오릭스 프렌 승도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제 그 뭡니까? 방장이 진짜 실수를 했죠. 뭐야? 두산하고 가장 빠르게 마이애미를 이게 추가 조합을 나갔어야 됐는데 나도 이제 머릿속에 어제 그 유튜브 가입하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두산 승에 이 추가 조합을 밀워키를 적어버렸잖아. 아, 그렇게 가지고 다시 이제 뭐 밀워키 가신 분들은 금액을 올려서 가라고 했긴 했지만 이미 또 이제 밀워키를 갔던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그 어제 아쉬웠던 거를 이 추가 조합을 좀 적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경기. 여러분들 이 경기는 가야지 또.
롯데하고 니오넴. 지금 롯데가 국야 롯데가 아니고 일야 롯데가 완전히 지금 상승세입니다. 그죠? 아, 그러니까 어제 내가 진짜 그건 실수야, 실수. 진짜 실수. 롯데가 진짜 완전히 상승세가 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롯데라는 팀은 웃긴 게 뭐냐면 선발도 무난하게 잘 던지고 있고, 그 다음에 불펜은 확실히 좋고, 그 다음에 빠따도 이 라인업을 볼 때 엄청나게 막 폭발적이진 않는데 이 요미우리처럼 득점이 났을 때 득점을 해주고 있다는 거. 그죠? 자, 그러면 아, 우리 또 덩쿵님 또 실버에서 VIP로 업그레이드 완료. 아, 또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경기를 봤을 때 선발이 누가 나오냐면 결국 오지마라는 친구가 나옵니다. 오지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냐면 지금 방어율이 3.76이고 홈에서 4.46인데 이게 지금 의미가 없어. 이게 의미가 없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최근에 오지마의 투구 내용을 볼 때 시즌 초반에 그 개판 쳤던 그 오지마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 오지마가 등판했을 때 반대로 간 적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뭡니까, 꾸준히 지켜봐왔을 때 지금 최근에 092 자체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상대 선발이 누구냐면 네코네코 가네코가 나옵니다. 사실상 기록지를 안 가져왔죠. 그냥 이 가네코라는 친구는 결국 이제 안타깝죠. 왜? 한때 오릭스의 슈퍼 에이스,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이 니온에 와서는 전혀 활약을 못하고 있고 092도 많이 떨어진 것도 사실이고 구속도 좀 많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변화구에 대한 부분들이 여전하게 있긴 있는데 지난 소뱅전에서도 뭐였습니까? 그냥 올라오자마자 다다다다다다다 털려버렸죠. 그래서 이 경기는 롯데가 이런 것도 있어. 항상 우리가 야구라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한 팀이 계속 연승을 타다 보면 어디에 과부하가 걸려요, 여러분들. 분명히 롯데도 오늘 이 불펜 쪽에 과부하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도 왜냐면 주말에 하루 또 쉬었기 때문에 또다시 등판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간다? 롯데승. 아시겠죠? 아, 우리 홍반대 개꿀 아이디부터가 반대 개꿀은 아닌 것 같고요. 그 공지사항 봐봐. 공지사항 보면, 그리고 또 뭐야, 유튜브에 영상을 보면 이해되실 듯. 됐죠? 아주 방장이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 유튜브에 영상을 보면 가입 버튼 눌려가지고 그 홍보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보면 3분짜리 영상 보면 이해되실 듯.
한방맞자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롯데승 이 경기 가야지. 라쿠텐하고 소뱅.
암조선물주먹님 별풍선 84개 감사합니다. 홍.
아, 우리 남주선 물주문이 어서 오시고.
자, <laughs> 이 경기 보게 되면 뭐냐면 우리가 어제 솔직히 세이브 경기가 다득점을 봤는데 이 찬스가 상당히 많았죠. 롯데 언오바는 모르겠어요. 패스, 패스. 소뱅이 어제 경기가 찬스가 진짜 미친 듯이 많았어요, 여러분들. 꼴랑 2득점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죠? 근데도 결국은 이 가라시마를 빨리 못 틀었던 게, 그 다음에 센가가 어떻게 보면 내가 볼 때 올 시즌 가장 완벽한 센가 올 시즌 가장 완벽한 호투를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경기 누가 나옵니까? 꾸이꾸이 와꾸이가 나오고 요쪽은 와다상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경기의 가장 큰 포인트는 결국 이거야. 와다도 그렇고 와꾸이도 그렇고, 와꾸이가 지난 경기에 피안타가 좀 많이 맞아가지고 어느 정도 실점을 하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결국 이제 올 시즌의 와꾸이의 구위는 내가 볼 때 전성기 시절 때 그때로 돌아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와다 역시도 한 이닝 우르르 무너지는 이런 것도 없다고 볼 때 양팀의 최근 빠따가 문제인 거야. 빠따가. 빠따가. 결국 소뱅이라는 팀도 확실히 누굽니까? 다 복귀를 이제 했죠. 뭡니까? 그라시엘 어제 홈런을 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데스파이네도 복귀를 했으나 그라시엘은 제값을 해주고 있는데 이 데스파이네도 결국 발렌틴하고의 똑같은 효과야. 그죠? 그러면서 이 소뱅이 빠따가 터지지 않는 것도 사실이고, 반대로 뭡니까? 라쿠텐 역시도 시즌 초반에 그 뜨거웠던 빠따들이 많이 죽은 것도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양팀의 불펜을 생각해 볼 때는 결국 소뱅의 불펜, 라쿠텐의 불펜 다 좋죠. 그러면 이 경기가 기준점이 7.5잖아, 여러분들. 그럼 우리가 어디로 가면 된다? 야, 이 방장아, 너는 왜 이렇게 언더를 좋아하냐? 아, 언더가 좋아 보이니까 가는 거죠. <laughs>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간다? 언더로 갈게요. 아시겠죠? 언더 갈게요. 자, 다음 경기 국야 쭉쭉 가자, 여러분들. 국야는 간단하게 코멘트만 좀 할게요. 뭐 국야를 간단하게 코멘트 한다고 해서 뭐 국야를 버리는 건 아니고요. 어제처럼, 어제는 뭡니까? 두산 승하고 키움 승을 잘 뽑아 먹었듯이 국야로만도 조합 갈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경기. 요 경기 좀 중요할 것 같아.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렸다. 자, 두산하고 KT. 어제 뭐였습니까? 두산의 완벽한, 여러분들 야구 잘하는 두산의 모습이 오랜만에 나왔죠. 뭡니까? 집중타가 나왔던 것도 사실이고, 알칸타라가 공의 구위는 또 미쳐있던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또 뭐 두산의 강점인 수비가 확실히 나왔던 것도 사실이고, 사실상 두산의 완승이었던 게임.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뭐 누가 등판한다? 플렉센이 진짜 오랜만에 등판을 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데스파이네가 지난 스크전에 잘 던진 것도 있긴 있지만 결국 두산전에는 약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일단 그걸 감안해 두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렇게 부상 이후에 첫 등판이야. 첫 등판. 그러면 우리가 이 통상적으로 잘 던지는 확률이 이제 일본 야구라든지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잘 던지는 확률이 7대3 정도로 어느 정도 커리어가 검증된 자원들은 7 정도가 잘 던져요. 아시겠죠? 근데 국야 같은 경우에는 요게 3대7 정도로 이 첫날에 등판했을 때 못 던지는 경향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플렉센이 오늘 등판을 하는데 2군에서 그 뭡니까? 경기를 하고 올라오는 게 아니고 그냥 뭐만 하고 왔다. 라이브 피칭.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뭐 그냥 연습 삼아 라이브 피칭 정도만 하고 등판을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대신에 어느 정도 구속이라든지 이런 건 나왔대. 근데 또 뭐가 걸리냐면 오늘 등판했을 때 투구수 제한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결국 지금 KT라는 팀 전력을 볼 때, 이 타격이라는 걸 볼 때, 요 지금 어제처럼 우두루 무너졌던 이런 상황들이 오늘 또다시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냐는 거지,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전혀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간다? 여러분들 이 경기 가자! KT 승. 아시겠습니까? 요럴 때 잘 빼먹자. KT 승! 프렌 안 간다. KT 승! 아, 여기서 좀 쫄린다. 이런 분들은 KT 프렌 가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오전에 시원하게 묵었잖아. 여러분들. 요럴 때 또 KT 승 가는 거지. 아, 우리 호주바다님 어서 오시고요. 아시겠죠? KT 승. 그 다음에 이 나머지 경기들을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여러분들. 뭐 롯데 is 나팀. 오늘도 손아섭, 그 다음에 정훈 결장 예상. 아시겠죠? 그렇다면 어제의 이 끔찍한 라인업, 여러분들 롯데의 이 끔찍한 라인업, 어제도 이제 반장이 분석하면서 뭐랬다, 이 둘이 결장할 거라고 봤죠. 이 끔찍한 라인업, 롯데의 끔찍한 라인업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1번이 누구 이거? 김재유요. 2번이 한동희요. 3번이 전준우요. 4번이 이대호요. 예라이씨. <laughs> 그리고 이 경기는 이제 뭐만 잘하면 된다. 이 라이트가 그게 있어. 여러분들 기억납니까? 라이트가 우리가 NC 주력으로 갔을 때 이 창원에서 롯데랑 할 때 이 경기 기억나요? 이 라이트가 이대호한테 막 홈런 맞고 달달 털렸던 날 기억나요 이거? 그때 이 방장이 왜 정확하게 기억하냐면 그 당시 때 이제 친구 술집 오픈해가지고 거기서 술 먹고 이 경기를 보다가 너무 빡쳐가지고, 그죠? 이날 기억나지? 그러니까 라이트는 뭐만 안 하면 되냐면 볼질만 안 하면 이거 쉽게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NC도 지금 봤을 때 뭡니까? 딱히 이제 부상자가 없는 상황이죠. 없는 상황이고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이 경기는 뭘로 가면 된다? NC의 마인승. 아시겠죠? NC의 마인승 갑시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 기아하고 LG. 어제 여러분들 소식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 기아 팬분들이 있나요? 와, 근데 기아라는 팀이 상당히 리스펙하다, 멋있더라. 이미 이제 LG 팬분들, 기아 팬분들은 이제 베터 말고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경기하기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 박용택 선수의 이 조촐하게 기아 선수 나와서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전광판에다가 굿바이 박용택 선수 이렇게 띄워주고 요렇게 해줬잖아 여러분들. 야, 이게 얹혀보면 원래 이제 박용택 선수가 은퇴 투어 하려고 했는데 하여튼 이 불편너들이 많아가지고 못했잖아. 그게 뭐 대단하다고 맞지? 해주면 좋은 거지. 이 불편너들이 문제야 항상. 그래서 이걸 보면서 와, 진짜 어떻게 보면 리스펙한다 이거지 기아 구단에. 야, 이 성민규 단장아, 이 박용택 선수 롯데 마지막 오면 해줘라 꼭. 아시겠습니까? 해줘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경기 속으로 들어가 볼 때 어제 같은 경우에 결국 양 팀이 마지막에 라모스 장군이 나와가지고 원찬스에서 또 할 뻔했죠. 근데 가장 그 경기 어제 포인트는 뭐냐면 유민상 선수의 진짜 개호수비, 그죠? 이 유민상 선수의 호수비가 아니었다면 LG가 역전할 수도 있었던 게임이었죠. 자, 그러면 양 팀이 돌아봤을 때 결국 이 윌슨이라든지 가뇽이라든지 이런 용병 투수들은 뭡니까? 브룩스라든지 그 다음에 스트레일리처럼 이런 친구들처럼 확실히 조금 떨어지는 건 좀 사실입니다. 떨어지는 건 사실이고 언제든지 폭탄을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결국 뭡니까? 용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양 팀의 불펜들은 여전히 싱싱하다는 거.
그리고 이 양팀의 타격을 볼 때 물론 LG가 이제 상승세를 타면서 빠따가 폭발했던 것도 있지만 이 기아 타선을 볼 때 이 구조적으로 뭡니까? 이 LG를 만나가지고는 막 점수를 우르르 낼 수 있는 그런 또 상황도 아닙니다. 아시겠죠? 근데도 이것들이 기준점을 몇 점이나 줬노 여러분들? 야, 무려 9.5점을 줬네요. 방장이 또 언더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경기는 또다시 뭘로 가면 된다 여러분들? 저는 이 경기 저득점 언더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이제 방장이 이제 유튜브에 다시 한번 홍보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가입 버튼을 눌리게 되면 이 VIP 버튼이 생겼습니다. 요 가입 버튼을 하게 되면 이 월 6만원으로 자,
자, 유튜브 여러분들.
부산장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월 6만원으로 이제 모든 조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홍.
그래서 야이 인간아, 라스 가면 공짜로 맨날 조합을 다 볼 수가 있는데 뭐 하려고 니한테 6만원을 쓰겠노? <laughs> 요렇게 말하면 사실상 좀 뭐 민망하고요. 민망하고요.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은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래서 오늘 5경기를 또 중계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내일 메이저리그하고 느바는 밤 10시에 오겠습니다. 아시겠죠? 중계방송하고 차분하게 밤 10시에 또 오랜만에 이제는 메이저리그가 얼마 남지 않은 게임들이 많기 때문에 좀 메이저리그의 좀 데이터를 좀 많이 가져와가지고 좀 차분하게 좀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밤 10시에 여러분들 할 거 없잖아. 그래서 10시에 같이 좀 응원할 수 있도록 합시다. 다들 건승하시고 저는 조금 있다가 오겠습니다. 홍! 됐어. 질문하세요. 질문. 질문. 질문, 질문. 질문하세요. 한신하고 요코 간단 코멘트를 좀 해주겠습니까? 자, 한신하고 요코. 이 경기도 방장이 건드릴까 말까 하다가 고민을 했는데 결국 이 선발에서 여러분들 카미차타니가 지난 경기 뭐였습니까? 잘 던진 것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안정감에서는 어떻게 한다? 아오야기가 훨씬 낫다 여러분들. 훨씬 낫고, 그래서 굳이 찍자면 이 경기는 나는 개인적으로 한신승이 좋아 보인다. 굳이 찍자면 한신승. 한신승. 아, 우리 덩꿍님 밤 10시에 복방 어떻게 가나요? 그런 걱정은 하둘 마세요. 왜? Why? Why? 오전 경기로만 준비할 거라서. 아시겠죠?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방장은 스포츠 분석 방송이기 때문에 밤 10시에 그냥 전경기 다 떠들어도 됩니다. 근데 또 불편너들이 또 많기 때문에 별것도 아닌 거 찝찝하게 또 하기 때문에 그냥 오전 경기로만 떠들 거라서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아, 키움 언오버 어떻게 보냐고? 키움. 아니, 어제 키움 경기를 보고 또 가고 싶나 여러분들? 그 경기를 또 가고 싶어? 키움 경기를? 아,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다 진짜 여러분들. 조영건이든 백승건이든 그냥 묻지마 오바 찍으세요 이거. 근데 이제 문제는 스크가 또 터질까? 거기가 이제 문제지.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그 경기 어렵지 않나? 굳이 어려운 경기들은 패스하세요. 패스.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나요? 아, 느바 토론토하고 보스턴 간략하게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진짜 어려운 거 물어본다 씨. 아니, 개인적으로 이게 있어 여러분들. 봐봐봐라. 잘 봐라. 잘 보세요. 밀워키하고 마이애미 매치업. 여기는 방장이 한 번 틀렸다. 이 매치업. 그만큼 4대가 잘 맞았죠. 밀워키 한 번 이겼을 때도 그날 우리는 밀워키 갔었다. 그 다음에 계속 마이애미 갔었고. 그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마이애미 쿰보의 결장을 전 세계에서 가장 최초로 빠르게 잘 뽑아 먹었고. 근데 토론토하고 <laughs> 보스턴 이 매치업 이거 한 번 맞았나? 기억납니까? 이거 한 번 맞췄나? 다 틀렸지? <laughs> 아니, 이 매치업 한 번 맞췄나? 다 틀렸나? 한 번 맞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만큼 뭐냐면 4대도 안 맞고 이 개판이야 이거. 근데 결국은 이제 뭐냐면 결국 전력은 보스턴이 우세하다. 씨. 우세하다. 우세하다. 근데 이게 매 경기가 계속 바뀌어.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한 경기 한 경기를 하면서 감독들이 지역 수비라든지 그 다음에 매치업도 바꾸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바뀌어. 근데 지난 경기는 진짜 빡치는 게 뭐냐면 그냥 경기 시작한 지 30초 만에 터져버렸잖아. 아, 우리 또 웅캉캉님 또 유튜브 결제하셨다고? 아, 감사합니다. 지난 경기는 30초 만에 터졌잖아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또 지금 스마트가 기분이 좋은 게, 스마트가 지금 기분 좋은 게 이제 최초로 느바 All Defensive 팀에 또 선정되었단 말이야. All Defensive, 그 쉽게 말해서 수비 잘하는 팀, 수비 잘하는 인간 어떻게 뽑혔냐면 시몬스, 스마트, 고베어, 쿰보, 갈매기. 와, <laughs> 씨, 야.